네 형용사 이어서 186네더 프레시 인더 a 틀 와즈 데드 병 안에 든 물고기는 죽었다 어 데드 버드 죽은 새 지구는 둥글다 더 어스 이즈 라운드 둥근 탁자 A round table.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었다. People believes the earth is flat. A flat board. 평평한 판자. 그 경찰은 매우 재치 있어 보인다. The policeman looks very smart. A smart student. 재치 있는 학생. 그는 현명한 사람이다. He is a wise man. 현명한 임금. A wise king. 빗속에서 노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다. It is flashy to play in the rain. 어리석은 소년 어 플래시 보이 감사합니다.